자, 야구팀 A, B, C, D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우승팀을 결정하기로 하였다 라고 했어. 자, 일단은 이렇게 하겠대요. 여기서 이제 뭐 설명이 쭉 나와 있는데 여기를 설명을 해줄게. 자, 이 팀이 네 팀이 있어. 네 팀이. A팀, B팀, C팀, D팀이 있는데 A팀과 B팀이 게임을 해서 이긴 팀이 올라가고 여기서도 C팀과 D팀이 게임을 해서 이긴 팀이 올라가서 승자끼리 붙어서 또다시 올라가는 거야. 알겠지? 승자끼리 경기를 하고 여기서 진 팀이 있을 거 아니야. 진 팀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진 팀과 진 팀을 모아서 걔네끼리 경기를 하겠대. 그래서 이긴 팀은 올라가는 거야. 근데 여기서도 졌으면 이제 떨어지는 거야. 알겠어? 이해돼? 근데 아까 이제 2패를 하면 그러니까 탈락하는 거야. 2패를 하면. 2패를 하면 탈락한다. 그래서 여기서 지고 여기서도 졌는데 진 팀끼리 경기를 해서 이긴 팀은 올라가. 근데 진 팀은 떨어지는 거고 아까 이긴 팀끼리 경기를 해서 이긴 애는 올라가고 진 애는 아까 여기서 이겼던 애랑 다시 경기를 하겠대. 그래서 이긴 애가 올라가서 최종적으로 여기서 이긴 애가 우승이다. 이런 얘기야. 알겠지? 뭔 말인지 이해되냐?
패자부활전 한다.
패자부활전이야, 결국은. 패자부활전이다. 이해됐어? 안 됐지? 다시 한번 해볼게. 다시. 자, A팀, B팀, C팀, D팀이 있어요. 근데 자, A팀과 B팀이 이제 게임을 해서 이긴 애가 올라가. 이긴 애. 이겼어. 여기도 이긴 애가 올라가. 이겼어. 그래서 이긴 팀끼리, 아, 여기 다시 해야겠다. 이긴 팀끼리 경기를 해. 이긴 팀끼리. 그래서 이긴 애는 다시 올라가고 진 애는 이쪽으로 가서 대기하는 거야. 졌어. 그치? 이긴 팀끼리 경기를 해서 이긴 애는 올라가고요. 진 애는 여기서 대기. 그 다음에 진 팀끼리 경기를 해. 진 애랑 여기 첫 번째 경기에서 진 애랑 진 애가 있을 거 아니야. 다시 패자 부활전의 기회를 주는 거야. 한 번 졌다고 떨어지는 건 너무 정없잖아. 맞지? 그래서 진 애들끼리 다시 경기를 붙여서 이긴 애가 올라가고 진 애는 이제 두 번 졌으니까 에이 넌 진짜 실력이 없는 거야. 떨어뜨려. 그치? 그래서 진 팀끼리 경기를 해서 이긴 애가 올라가서 아까 이긴 팀끼리 경기를 해서 졌던 애가 얘랑 얘랑 붙는 거야. 둘 다 1승 1패, 1승 1패라고. 그치? 그래서 얘네끼리 경기를 해서 이긴 애가 올라가서 아까 2승 해서 올라갔던 애랑 다시 경기를 해서 이제 다시 이긴 애가 최종적으로 우승을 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보통 이제 게임에서도 이런 경우가 있긴 한데 아무튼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건데, 자, 매 경기에서 각 팀이 이길 확률의 값은 모두 2분의 1로 같다고 하자. A팀이 우승했을 때라고 했어요. A팀이 결과적으로 우승했어. A팀이 우승하는 경우는 몇 가지가 나올까라는 거야. A팀이 우승하는 경우. 자, 첫 번째, 승, 승, 승. 그래서 이겼고요, 이겼고요, 이겼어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겨서 그냥 내리 세 번을 이겨서 우승하는 경우가 있어. 맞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승해서 올라갔어. 승해서 올라갔는데 여기서 졌어. 졌어. 이렇게. 승패. 그래서 여기 갔다가 여기서 다시 이겨서 또 이겨. 승, 패, 승, 승인 경우가 있어요. 승, 패, 승, 승. 그 다음에 세 번째, 처음에 져. 져. 처음 경기에서 진 다음에 이게 제일 드라마틱하죠. 패, 승, 승, 승. 이렇게. 패, 승, 승, 승. 처음엔 졌다가 두 번째 이기고 세 번째 이기고 네 번째 이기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렇게 이기는 경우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이해됐어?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A팀이 우승하는 경우는 이렇게 세 가지 경우밖에 없다는 거 인정해? 인정하지? 자, 그러면 승, 승, 승일 확률의 값이 얼마냐면 매 경기에서 이길 확률은 모두 2분의 1로 같대. 그러니까 경기를 할 때마다 그냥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8분의 1이고요. 이건 2분의 1의 4제곱이니까 16분의 1이고 얘도 2분의 1의 4제곱이니까 16분의 1이겠지, 그치? 패할 확률도 2분의 1, 이길 확률도 2분의 1이니까. 이것도 이제 16분의 2가 되는 거야. 그치? 자, 이제 우승을 했을 때라고 했으니까 1번 더하기 2번 더하기 3번의 확률의 값이 분모에 깔리는 거고, 이때 A팀이 가에서 이겼을 확률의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가에서 이긴다는 거는 처음에 승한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이렇게 두 개야. 그래서 분자에 두 개가 올라가는 게 처음 나왔어요. 이게 분자에 두 개가 올라가. 그래서 1번 더하기 2번 더하기 3번 확률 분의 1번 더하기 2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 알겠지? 좀 특이해요. 그래서 이거 세 개가 이제 다 더해주면은 분자만 더하면 돼. 그래서 4분의 2개 더하면 3이다. 그래서 답은 7이 되는 거지. 이렇게. 혹시 이해 안 가는 거 있어? 여기까지 다 돼요?